저는 전라북도에서 이십 년 넘게 부동산 경매만을 전문으로 해온 법원에 정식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 한국경매 대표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경매에 관심은 있지만 두려움과 복잡한 절차 때문에 첫걸음을 떼지 못한다는 걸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저와 함께라면 그 두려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로 부안군 변산면에 위치한 토지 경매입니다. 무려 사 차까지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가격에 나왔으니 투자 가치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만 이천오백이십육 호이며 정읍법원에서 칠월 십사일 매각이 진행됩니다. 감정가는 사억 이천칠백팔십이만 원이지만 삼 회 유찰로 사 차 경매 최저가는 일억 사천육백칠십사만 원으로 대폭 하락했습니다. 주소는 부안군 변산면 도청리 육백팔십사 일 번지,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이천사십칠, 무려 육백십구 평에 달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경매 물건 토지의 실제 모습입니다. 위치도 함께 확인해 볼까요? 상록해수욕장에서 격포 방향 큰 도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도청리 두포마을 인근입니다. 변산반도에서 인기 있는 땅은 바다 조망 또는 바다와 가까운 토지입니다. 인근 바다 조망 토지는 평당 백만 원 이상이 형성될 정도로 선호도가 높습니다. 이 토지 앞 큰 도로는 가치 상승에 큰 도움은 되지 않지만 교통 편의성은 확실히 좋습니다. 다만 도로가 약간 높게 만들어져 바다 방향으로 막는 느낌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현재 이 토지는 묵전 상태, 즉 장기간 농사를 짓지 않은 휴경지입니다. 하지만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향후 다양한 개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주변은 농촌, 소규모 취락, 유원지가 혼재해 장기적으로 주택 건축이나 관광시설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서측의 지방도가 가까워 차량 접근성도 우수하니 개발 시 큰 장점이 되겠죠. 무엇보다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가격, 지가 상승 기대와 건축 통한 부가가치 창출 가능성이 이 물건의 최대 매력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어 낙찰 후 임차인과의 명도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인접 지번과 일부 경계 없이 사용 중이니 정확한 경계 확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적도상 도로와 정확히 접하고 있는 점도 확인해두세요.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권리 분석. 이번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해제 신협 근저당권입니다. 이보다 앞선 권리는 없으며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소멸합니다. 즉, 인수 우려 없이 매우 안전한 물건이며 명도도 비교적 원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잡해 보이는 권리 분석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경매 초보자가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이 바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입니다. 농지를 경매로 낙찰받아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이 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출하지 못하면 보증금 몰수 및 낙찰 무효이니 절대 잊지 마세요. 농지 소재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며 농업경영계획서 등 서류가 필요하고 발급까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법원과 면사무소의 시간 차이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묵전이지만 계획관리지역이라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개발 가능한 용도지역이라 건폐율, 용적률이 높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으면 다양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관광산업과 연계해 전원주택, 펜션, 체험농장 등 다양한 개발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농지는 당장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익 창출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라는 현 최저가는 충분히 투자 가치를 상쇄하고도 남는 매력입니다. 입찰가 산정 시 주변 시세, 개발 가능성, 취득세, 농지 전용비, 건축비 등 낙찰 후 예상 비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감정가 사억 이천칠백팔십이만 원에서 삼 회 유찰, 칠월 십사일, 사 차 경매 최저가는 일억 사천육백칠십사만 원, 평당 약 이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도 같은 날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번 경매 사건과 하나의 농지로 사용하는 도청리 육백칠십칠 일, 육백팔십팔 사, 육백칠십육 삼 번지 세 필지입니다. 천구백이십오, 지목은 모두 전입니다. 용도지역도 동일한 계획관리지역으로 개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가 사억 삼천팔백팔십오만 원에서 삼 회 유찰, 사 차 경매 최저가는 일억 오천오십삼만 원입니다. 경매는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지만 초보자에게는 진입 장벽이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